지운
지민 NTV 송입니다.
오늘 뭐 할 거냐면 재밌는 놀이! 자, 오늘은 이 별들이 있는데 이 별들이 뭔지 알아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 우와, 멋지죠? 아, 불까지 끄면 어떡해, 지민아. 어떡해. 지민이가 불을 꺼버렸네요. 이렇게 하면 지운, 지민, NTV, 장인. 예. 오늘은 피구 같은 걸 해볼 거예요.
먼저 선을 만들고.
자, 그러면 근데 오늘 피구 하지 말고 무궁화꽃이 할까?
무궁화꽃이 선을 먼저 만들자.
어. 아?
선은
야, 네가 해.
네, 내가 만들게.
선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아니, 그거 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하자, 지민아. 아? 예? 해, 지민아.
응.
이게 선이다, 지민아.
응. 더 써야 돼.
야, 근데 너 찍혔잖아. 응? 이미 찍혔다, 지민아. 어떡해.
이렇게 하자요.
빨리 빨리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 괜찮은데. 아, 이제 빨리 술래. 오, 아, 그거 쌀 필요. 야, 그거 내가 이렇게 되잖아. 빨리 해.
응.
여러분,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댓글은 안 되니까 그냥 할 수가 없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 여러분 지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이거 들고 가야 돼.
반지.
들고. 여러분 지금 무궁화꽃이 무궁화꽃이 하고 있는데, 아니 야, 다시 찍어야 되잖아. 야, 여러분 지금 제가 난인데 일단 계속 해봐. 지민아 계속 해봐.
무궁화 꽃이
아, 잠깐. 여러분, 지민이가 무궁화꽃이 잘한 거 알죠 사실. 그래서 아니 오지 마. 아, 찍혀지네. 샤. 예.
지키전에 그만해! 와! 여러분, 지민이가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지민아, 너 나오면 안 돼. 너 나오면 안 된다고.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계속해. 이어서 너 카메라만 안 나오면, 카메라 안 나오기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상하게. 여러분, 지민이가 잘 나온 거 알죠? 지민이가 잘 나온 거 알죠? 그래서 지민이가 다 해갖고 여러분 이제 무궁화 꽃을 이제 이어서 할 건데 지민아 빨리 가. 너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 이상한 애 진짜. 제가 지민이가 커튼 속에 들어왔어요. 빨리 나와 지민아. 한번 가볼까요? 계속해. 살금살금. 빨리 해. 그러면 안 하면 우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저 이분이 보여주세요.
빨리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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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텐데. 이번에 바꿔.
자, 지민아 움직이나 잘 봐야겠다. 아, 지민아 움직이나 잘. 여러분, 지민아 움직이나 잘 봐줘요.
이쪽 안에서는 움직여도 돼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나오네. 여러분, 지민이 안 나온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오! 이어서 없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와씨! 아, 다시 하네. 니가 해. 너 끊지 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 잡을 수 있었는데.
나는 못 잡아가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나와. 여러분, 집이 안 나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무궁화. 아, 잡을 수 있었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하.
에이 정말.
자, 꼭 잡고 있어.
무궁화.